전 유키스로서는 제가 지금 리더를 맡고 있는데요.
오.
어, 지금 제가 잘 하고 있는지 아니면 친구들과의 그런 유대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를 좀 알고 싶습니다.
음. 네.
오, 저희 생각엔 잘하고 있지만.
근데 갑자기 아우 너무 못하시네요. 그리고 어, 어울리는 사람은 춘 씨요. 아, 한번 제가 저도 열심히 한번 기를 모아서.
오, 오케이 오케이.
예.
아니, 진, 실제로 저렇게 떨어요.
네.
어, 굉장히 잘하는데요.
어,
예.
오.
굉장히 약간 섬세함, 부드러움, 약간 여성스러운 기운, 약간 이런 게 좀 보여져요.
어, 맞아요.
예, 그렇기 때문에
소심해요.
소심 소심 완전 소심해.
<laughs>
소심해요.
잘 삐지잖아.
엄청 소심해요.
맞잖아. 잘 삐져, 잘 삐져.
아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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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요.
아.
들어봐요. 알았어.
이제 카리스마 넘치는 약간 남성적인 리더라기보다도 약간 여성스러운, 약간
아
어.
부드러운, 이건 지금, 어, 교황 카드예요. 교황이라는 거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걸 해결해 준다던가, 어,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중간의 역할을 해준다던가, 예.
맞아요.
회사와 우리 멤버 간의 그 중간 역할을 제가 열심히 한번
그렇죠. 예.
어, 맞아, 맞아.
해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약간 남들하고 어떤 다른 면을 약간 본다던가, 그걸 조언해 준다던가, 어, 이런
맞아.
<laughs> 진짜 극찬 나왔는데?
게 예. 예. 아, 약간 이제 바꿨으면 하는 부분을 제가 잠깐 봤어요.
어, 예.
예. 아, 이거는 너무 별거 아닌 거에 대해 약간 잔소리를 하거나 약간 좀 찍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건 약간 보완해 주면 좋을 것 같고.
네네. 아. 오, 맞아.
예.
와.
연습 안 연습. 그래서 앞으로 저는 계속 리더를 해도 되.
아, 예. 해도 된다. 아.
어.
다 스스로 잘 가니까, 잘
네.
아.
따라가니까 끌고 갈 필요가 없다 이거죠?
아, 지금 저기 폭발했어 지금.
아, 네.
폭발했어 지금.
아, 네.
폭발했어 지금.
아, 네.
너무 신났어. 아.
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난 거야?
그래도 우리 그 수현 씨만한 리더가 없어요.
오, 맞아요.
오.
예. 그렇기 때문에 예, 지금 아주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.
배우자요?
네.
와이프, 미래의 와이프.
미래의 배우자.
네. 어.
그게 항상 제일 궁금하거든요.
음.
아, 왜 이렇게 떨려?
어, 약간 연상의 느낌이에요. 이 카드는 굉장히 섹시하고요. 매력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일에 있어서 굉장히 능력을 발휘하는 여, 여왕이에요. 예.
오.
그리고 아홉, 서른, 서른, 서른 둘, 서른 둘이요. 예, 그때 만나게 될 수 있는.
제가 그 사업 쪽으로 일단 엔터테인먼트 하면 좋을지 안 좋을지와
예. 아, 아직은, 예. 예, 이거는 좀 생각은 하긴 하지만 어떤 움직임이 지금 아직은 안 나오기
어.
아, 지금
때문에,
어.
당장은요?
예, 네, 네, 네.
아, 지금 당장 말고 나중에.
어, 한 가지만 하실 것 같지는 않아요.
오,
아마 내후년 정도에는 잠깐 작은 거 뭔가를 한번 해볼까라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.
내후년이요?
어.
예, 예, 이때 서른여덟이요.
근데 멤버들도 될 수 있네. 나 가족까지 생각하면.
어디요? 잠깐만요. 멤버들, 아니, 멤버들하고는 안 해요.
와.
저희가 안 해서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면 안 하는 게 좋아요.
<laughs>
이게 많이 벌려놓고 그 결과가 좋을까요?
네네. 아, 네.
나쁠까요?
결과가 좋을까요? 봤을 때 결과 좋아요.
그럼 사업하실 때 저희 건물에다가 한번 내셔가지고.
아, 열심히 하세요. 앉으세요.
예.
아, 좀 그만해줘도 되겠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우.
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와.
네.